창세기 사십육 장 읽을 겁니다. 이제 이집트로 야곱이 가기로 결정을 하죠. 이집트로 가는 야곱의 마음이 뭔지 한번 머릿속으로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성경이 자세히는 야곱의 심경을 얘기하고 있지 않지만 몇 구절 몇 구절들이 야곱의 마음을 조금은 알 수 있게 하는데 그 말씀에 들어가서 좀 생각해 보자고요. 최들, 최고로 잘 사는 나라, 그 당시 최강국, 게다가 칠 년 풍년이 잊혀질 정도로 이 년 육 년 동안에 주변 나라들이 싹, 발, 싹 말라가고 있었고 이집트 밑에 들어가서 돈을 가지고 양식 사 먹어야 할 그때 그 나라 이인자가 된 아들이 좋은 차 보내고 국빈 대접하는 대접을 받으며 비행기 타고 가듯이 지금 가는 거예요. 그러면 좋을까? 기쁠까? 어땠을까? 그런 심정으로 야곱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읽으려고 해요. 그런 가운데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대요. 왜 예배했을까? 일 절 이스라엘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났습니다. 그래서 떠나는 과정 가운데 대대로 그 조상 때부터 하나님께 예배했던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로 한 것 같아요. 이 예배를 드리는 마음이 무엇이었을까 우리는 모르지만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 보니까 야곱 마음에 뭐가 있었는지가 다 나와요. 그렇게 예배하는 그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 이스라엘에게, 야곱에게 말씀하시죠. 야곱아, 야곱아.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부르셨어요. 그래서 야곱이 반응하죠. 그러면 삼 절에 보면 야곱의 마음이 나와요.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나는 하나님이다. 네 아버지 하나님이지. 이집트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럼 지금 이집트가 아무리 살기 좋고 내 아들이 거기서 이인자여도 야곱은 지금 거기로 가는 게 두려워요. 걱정스러워요. 성경은 잘 드러내지 않았는데 야곱 마음에 그게 있었던 것을 하나님이 알고 지금 나타나신 거죠. 왜 두려웠을까? 잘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이 이 가족 대대로 주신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약속은 뭐냐면 아브라함 할아버지 때부터 아브라함아, 내가 네 자손들 가지고 큰 민족을 이룰 거다 라고 말씀하셨고, 또한 뭐라 했냐면 이 땅에서 그 약속을 이루겠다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하는 말씀 보시면 야곱아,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 이룰 거야. 내가 너와 함께 이집트로 갈 거야. 그리고 다시 여기로 올 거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약속 공동체 리더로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할아버지 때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큰 민족 되게 하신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가나안 땅에서 하신다고 했단 말이에요. 이 공동체 리더로서 야곱이 떠나기로 선택하는 건 참 어려운 일이에요. 게다가 이분은 한 번 떠나본 적 있잖아요. 젊었을 때 큰아들 되려고, 큰아들 장자의 명분 뺏었다가 또 떠나야 되는 거죠. 옆에서 볼 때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우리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 이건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 야곱에겐 큰 도전입니다. 어느 정도 이제 내려가는 인원들을 보면 큰 부족이 됐어요. 그런데 이집트로 간다고? 이게 쉽지 않은 거였는데 그 두려움을 하나님이 몰아내고 계신 거죠. 그렇게 하나님이 나타나시니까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브엘세바를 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 파라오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 처자들을 태우고 다 이집트로 이동했더라. 이제 야곱 공동체가, 이스라엘 공동체가 다 이집트로 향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그래서 이집트에 살게 된 야곱 공동체 명단을 아들 중심으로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칠 절에 보시면 이와 같이 야곱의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모든 자손들, 그러니까 하나님과 약속한 언약 공동체 전체가 이집트로 갔습니다. 그러면서 그 명단을 아들 중심으로 하는데 이번에는 엄마가 누구냐에 따라 가지고 엄마를 먼저 소개하고 그 엄마의 아들들 이렇게 쭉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사십육 장 팔 절부터는 이제 일 번 아들, 첫 번째 태어난 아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순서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뒤에 가보시면 아홉 번째, 열 번째 해가지고 누가 낳았냐면 레아가 낳은 아들들이다 해가지고 레아가 낳은 아들들이 또 아들 누구누구 누구를 낳았습니다 해가지고 이 엄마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들 자손들 남자 중심으로 기록했습니다. 그게 삼십삼 명이었다. 근데 여기에는 특별히 앞에서 등장했던 디나, 딸 디나까지도 여기 이름이 딱 들어가 있어요. 다 아들들만 있는 것 같은데 딸이 한 명 포함돼서 삼십삼 명이었더라. 그리고 이 레아의 여종인 실바가 이제 아부, 그 야곱에게 들어가서 낳았던 일곱 번째 아들, 여덟 번째 아들, 그리고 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들들이 낳은 아들들이 십육 명이었더라. 그리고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 우리가 잘 알죠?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아들. 이 아들들이 또 누구누구를 낳았더라. 그래서 라헬의 아들들이 또 낳은 자, 라헬에게 속한 이 아들들의 명단이 십사 명이더라. 그리고 라헬, 라헬이 먼저 사실 여종을 본, 들여보냈죠. 그래서 그 여종 빌하가 야곱에게서 낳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아들, 그렇게 해서 총 일곱 명이더라. 이걸 다 합치면 칠십 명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집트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다 나오는데 이십육 절에 보면 야곱과 함께 이집트에 간 사람은 야곱의 며느리들 말고, 그러니까 남자들을 가리키겠죠. 육십육 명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어, 육십육 명이야 칠십 명이야 헷갈리시는데 위에 앞선 숫자들을 보시면 합치면 이게 칠십 명입니다. 그럼 여기서 육십육 명이라고 했던 건 아마 이제 숫자들 중에 빠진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셉이 낳은 아들 두 명하고 요셉하고 그 다음에 아까 여자에 있던 디나 빼고 여기에 야곱을 집어넣어서 칠십 명이 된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육십육 명이라고 한 거고 여기에는 야곱이 빠져있고 요셉이 빠져있고 요셉의 두 아들이 빠져있는 숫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읽으실 때 혹시 헷갈릴까 봐 언급만 드리는 거고, 이집트에 이른 야곱의 자손 수가 남자들이 칠십 명으로 큰 숫자다. 뿐만 아니라 여자들도 있고 또 아이들도 있었을 거고 또 종들도 있었을 거예요. 아무튼 언약 공동체 전체가 이동한 겁니다. 그래서 이집트에 가서 고센 땅에 정착을 해요. 이 이동 가운데 제일 앞장선 사람이 유다 같아요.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냈더라. 지금 장자 역할을 요셉이 하는 건 분명하지만 유다도 중요한 역할들을 앞에서부터 해왔죠. 그래서 자기를 고센 땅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렀더라. 왜 고센 땅에 이르게 됐을까에 대한 얘기가 이제 뒤에 나와요. 요셉이 아버지 야곱을 만나죠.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가지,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맞춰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이십이 년 만에 야곱이 나 다음이라고 선택하고 채색 옷을 입었던 요셉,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 살아있음을 알게 되었고 만났고 여기로 인도하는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앞서서 확인했으니 눈물이 안 날 리가 없죠. 요셉이 그의 형들과 아버지 가족들에게 당부를 합니다. 내가 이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우리 가족들은 대대로 목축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전달할 것이니, 그러니 파라오 왕 앞에 불려가서 직업이 무엇이냐 무엇으로 사느냐 묻거든 우리는 원래 목축했던 사람들이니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조상 때부터 목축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세요. 그러면 이집트 사람들은 목축을 가증히 여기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여기기 때문에 그들과 구분을 지어서 아마 고센 땅에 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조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집트에 온 야곱 공동체가 이제 고센 땅이란 곳, 여기에 살게 되죠. 지금 가나안 땅에서 이동해 온 겁니다. 좀 더 확장된 지도로 보시면 이제 여기에 고센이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는 야곱의 마음을 좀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이 약속하신 땅에서 한 번 나갔다가 이십 년 만에 돌아오신 분입니다. 이 야곱, 야곱은. 그런데 이곳에서 다시 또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여곡절들이 있었지만 이제 할아버지 때부터 이어왔던 약속으로 숫자가 어느 정도 돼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흉년이 왔고 이런 이 복잡한 인생 가운데 이 약속을 또 떠나야 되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 할아버지 아브라함 때부터 이, 이 땅에서 큰 민족이 되게 하신다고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의 리더로서 떠나는 선택은 두렵고 걱정되는 일이에요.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이죠. 조상 때부터 예배했던 브엘세바 가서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밤에 나타나셔서 야곱의 두려움을 몰아내셨죠. 여러분, 조금만 생각해 봅시다. 아브라함하고 약속하실 때도요, 그를 고향 친척 아버지 집에서 떠나게 하셨어요. 불안 요소로 인도하셔가지고 누가 아브라함의 안정적 요소 유일한 분이 되셨냐면 하나님이 되셨거든요. 생각해 보자고요. 야곱은요, 형 장자의 명분을 뺏기, 뺏어가지고 자기가 장자가 되려고 했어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 복 받겠지. 근데 도망자 됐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잘 보시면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새로움으로 초청하세요. 이 야곱 말년에 이집트 가는 거요? 이해할 수 없어요, 저는. 우리 하나님도 어느 다 이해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이 이 약속을 받은 사람들을 새로운 곳으로 인도하시고 그때마다 사람들은 선택해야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있는다고 했지만 이 땅에 집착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얘기하죠. 야, 야곱아, 이집트 내려가. 내가 거기 간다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새로운 곳, 새로운 마음, 자세로 초청하시고 거기에 용기 있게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집트라는 곳, 저 이방 땅으로 야곱 공동체를 초대하시면서 가라고 하시면서 내가 함께 간다고 하셨던 거예요. 함께 하시니 때가 되면 다시 돌아올 거예요. 큰 민족이 되게 하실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믿고 있는 주님은 우리의 두려움을 몰아내시는 분이요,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그것을 반드시 지키는 분이니 눈에 보이는 것들로 흔들릴 것이 아니라 그분을 주목한다면 우리의 삶에 있는 두려움도 분명히 떠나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한 주를 잘 사셨는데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오는 수많은 역경들을 주 안에서 이겨내시기를 축복합니다.